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노래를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어서 가르쳐라. 그래서 그 노래가 후대에도 계속 이어지게 해라. 그리 명령하셨죠. 그 노래는 무슨 노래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노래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는가? 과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대하셨나? 그 구원의 하나님을 이야기했죠. 그리고 현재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함께 하실 하나님, 과거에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하실지에 대한 내용을 노래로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하나님인가를 알 때에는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하나님을 통전적으로 그렇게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44절에 보시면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말하여 들리니라고 합니다. 모세와 함께 백성들에게 노래를 들려준 오늘 본문에 보시면 호세아라고 하는데, 이 호세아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호세아가 누구냐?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수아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또 다른 발음이 호세아이고 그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모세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명령을 이제 노래로 이렇게 쭉 지어서 가르쳤다. 이제 그 내용입니다.
모세는 노래를 쭉 이제 가르친 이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46절에 보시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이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라고 하죠. 그리고 자녀에게 명령하여 지켜 행하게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한 것이죠. 먼저는 너희의 마음에 두는 것, 그 다음으로 자녀에게 명령하여 지켜 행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들려준 노래들은 출애굽 2세대들 백성들에게 들려준 노래입니다. 출애굽 2세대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들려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자신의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사람은 마음에 있는 것이 말로 나오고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 마음에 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말씀이 중요하니까 너희의 마음에 두라, 그 의미도 있고, 또 이 말씀을 너희의 마음에 먼저 두어야지만 너희의 후손들에게도 너희의 자녀들에게도 이 명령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할 수 있다. 그 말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흥얼거리면서 부르게 되는 그 노래가 그날 하루 종일 이렇게 <laughs> 흥얼거리게 될 때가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찬송가를 흥얼흥얼 하면 그날 하루 종일은 이상하게 그 찬송가가 흥얼흥얼 나옵니다. 근데 이상하게 어떤 날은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어떤 노래가 유행가가 나오든지 어쩜 먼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날은 그 노래가 계속 입에서 맴돌아요. 그러니 아침마다, 시간적으로 말입니다. 아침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내 마음에 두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너희들이 먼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어라, 두어라. 그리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담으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명령하여 지켜 행하게 하는 것의 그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7절에 보시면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다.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그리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전도사 시절에 주일학교 초등학생 아이들을 가르칠 때의 일입니다. 그 아이들 중에 참 유난히 속썩이고 말 안 듣는 아이들이 보면 종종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떠들고 그냥 자기 혼자 하나님 말씀 안 들으면 좋은데 꼭 옆에 애들 이렇게 찝쩍거려서 같이 말씀을 못 듣게 만들고 방해하고 꼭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근데 참 그게 좀처럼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 아이들 보면서 아, 참 하나님의 이 말씀의 영향력이 그 아이들에게 미치지 않는 것 같아서 아, 내가 하는 이 일이 저 아이에게만큼은 참 무슨 소용이 있나 스스로 이렇게 사역의 한계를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 주일학교 선생님을 오래 하신 어떤 권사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 마음을 아셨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 말을 제 귀에 들려주시려고 그 말씀을 하셨는지, 그 나이가 좀 있으신 그 권사님이 주일학교 아이들을 30, 40년 이상 이렇게 가르쳤는데 그 권사님이 하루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전도사님 보세요. 저런 아이들 있잖아요. 근데 저런 아이들이 나중에 커서 신사숙녀가 돼요. <laughs> 신사숙녀가 돼요. 그러는 거예요. 내가 저 아이의 모습을 보면 전혀 신사숙녀가 될 것 같지 않은데 저 아이들이 나중에 커서 신사숙녀가 돼요. 그리고 나중에 저 아이들 중에 주일학교 선생님 하겠다고 찾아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 권사님이 그 교회에서 주일학교를 한 40년 가까이 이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 자기가 가르친 아이들이 커서 어른이 되어서 자기와 같이 주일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옆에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또 그 모습을 보면서 다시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 사람 농사는 평생 짓는 게 사람 농사다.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앙 농사를 짓는데 내가 마음이 너무 조급했구나. 내가 마음을 너무 닫고 있었구나. 내가 너무 급하게 결실을 보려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르치라. 가르치라. 이것은 헛된 일이 아니다. 분명히 열매가 있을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너희의 생명이 될 것이다 고 하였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가르치라, 후손들에게 가르치라 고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 그것은 오늘 본문 47절의 말씀처럼 결코 헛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으니 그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둔다면 우리를 살릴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혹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치고 전한다면 그 말씀은 살아있으니 분명히 그렇게 뿌린 씨앗이 그냥 공중에 흩날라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상대방을 살리는 생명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귀하게 여겨서 마음에 두고 또 말씀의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의 결실에 대해서 조급할 것 없이 실망할 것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으니 그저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두고 가르쳐 지켜 행하도록 전파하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우리가 차지하고 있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장구할 수 있도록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